이 쓰리디 V캐시를 둘 다 넣어주겠다.
어, 그거 메리트가 괜찮네.
아 몰랑, 그냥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쓰면 돼. 자, 자 이렇게 이제 좋은데 사실 나도 이번에 이제 맞춰놨단 말이야. 당근에서 칠천육백을 중고로 십오만 원에 사왔거든.
얼마에 샀어?
보드까지 세팅을 다 했단 말이야. 왜냐면 나도 이제 구팔쓰리디를 사고 싶어가지고 오늘 요즘에 요번에 이번에 이 자료를 좀 준비를 하면서 생각이 싹 바뀌었어. 안 살 거야.
왜 안 사? 산다며.
아, 내가 왜 안 살라 그러냐면은 AMD가 쓰리디 V캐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하겠다라는 얘기를 유월 달에 어, 약간 루머 아닌 루머인데 근데 이거랑 구팔쓰리디랑 무슨 차이일까 해서 막 궁금해서 봤지. 봤더니 되게 어려운 단어긴 해요. 역방향 씨씨디 및 쓰리디 V캐시 layering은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코어 부분을 놔두고 그 위에다가 쓰리디 V캐시를 이렇게 얹었어. 얹다 보니까 뭐 발열이 뭐 제어가 안 됐나 봐. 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최소한 듀얼 타워는 써라. 나 같은 경우도 지금 집에서 어, 수냉 쿨러를 썼단 말이지. 그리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원체 물론 전력을 적게 먹기는 했지만 오버클럭이라던가 이런 게 좀 불가능했었어. 아, 추가적으로 내가 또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 우리 칠천 번대 엑스 쓰리디 모델들 세 가지 모델 요렇게 나와 있는데 가격대만 보면 어때요? 이게 제일 비싸고 그지? 제일 저렴해. 게임 성능은 우리 뭐가 제일 좋아요?
가격 가려놓고 성능 좋은 놈 칠팔 엑스 쓰리디 아닌가요?
그치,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였어. 왜 그러냐면은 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엑스 쓰리디 캐시가 들어가 있는 씨씨디만 집중적으로 되어 있어. 칠구오공에는 플러스 알파로 그냥 노멀한 게 다 같이 들어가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코어 수나 이런 것들은 칠구오가 더 많은데 게임을 돌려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노멀 쪽 씨씨디랑 V캐시가 들어가 있는 씨씨디랑 같이 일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뭐 사람들이 쓸 때는 게임할 때는 이걸 비활성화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게임 성능 차이가 이것보다는 이게 더 좋았다 이거지.
네.
사람들이 이걸 안 사. 그래서 이거는 이제 루머야, 루머. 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 그다음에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의 속사정들. 이거 우리 고싱 형이 열심히 했단 말이야. 아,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는 뭐 보면 칸이 몇 개야? 여섯 칸, 여섯 칸밖에 없어.
여섯 개, 여섯 개. 어.
똑같은 게임을 한다 했을 때 어, 얘가 몇 개 안 돼. 칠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야, 내가 게임 같이 할게?
네.
낄 게 팍팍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바이오스 이런 데서 들어가가지고 어, 게임할 때 얘네, 얘네 안 써요, 오지 마세요 한 거야.
<laughs>
새로 나오는 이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내지는 구천구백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이 쓰리디 V캐시를 둘 다 넣어주겠다.
어, 그거 메리트가 괜찮네.
뭐 코어 파킹? 아 몰랑, 그냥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쓰면 돼. 어, 아무래도 조금 기대가 된다 나는 개인적으로.
가격은?
가격은 출시한 지 이제 이 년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래. 그래서 좀 기다려봐야 된다.
더 씨씨디가 들어간 걸로 나올 테니까 비싸도 나는 그걸 사겠다? 맞는 거야?
그런 거지. 그래서 나는 지금 당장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사는 거 조금 고민해봐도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중에서 만약에 저처럼 칠천오백 에프라던가 칠천육백 같은 걸로 조금 이렇게 해놓고 나서 조금 기다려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장에 쓰는 컴퓨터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왕, 이왕에 바꿀 때 좀 좋은 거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은 지금 가도 난 괜찮다고 봐.
내가 지금 컴퓨터가 있긴 있는데 칠천오백 에프야. 그럼 기다려라.
조금 기다려봐도 괜찮다. 아마 한 오 개월 뒤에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와 구천구백 쓰리디가 나올 때쯤에는 아마 가격이 지금의 칠천 번대하고 비슷하게 가격이 잡힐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상 지금 하는 것처럼 한 사십만 원 가까이 차이 날 거란 말이지. 과연 이 이십만 원, 사십만 원을 여러분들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없을까는 그건 각자의 판단인 거예요, 사실. 구십팔 엑스 쓰리디도 게이밍적으로 하자가 있냐? 전혀 없어.
없잖아.
자, 이래서 저는 아마 당장 지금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구십팔 쓰리디를 만져보고 성능도 비교해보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라면 어느 정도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저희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어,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꼬방.